헌법재판소의 판례에 의하면 대통령 탄핵을 인용 여부는 반드시 충족되어야 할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대통령의 법 위반 위배 행위가 있다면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중대한 의미를 가지는 경우라야 하고, 대통령의 법 위반 행위를 통하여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경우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피청구인의 비상계엄 선포와 그 후속 행위들이 과연 헌법 질서를 뿌리쳐야 될 만큼 중대하고 명백한 위배 행위가 있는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청구인이 주장하는 피청구인의 위헌적 행위에 대해서 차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계엄군과 경찰을 투입하여 국회 출입을 봉쇄하고 국회의원 소집을 물리적으로 방해한를 시도하였다는 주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12월 4일 국회가 봉쇄된 모습입니다. 피청구인은 국회를 봉쇄하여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들어가는 것을 막으라고 지시한 사실이 없습니다. 혹시라도 모를 유혈 사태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국회 외곽의 질서 유지와 안전 확보를 위하여 김용현 국방장관과 상의하여 군대를 보낸 것입니다. 이는 계엄법 9조 1항에 근거한 정당한 조치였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김용현 장관이 법정에서 피청구인이 비상계엄을 과거의 계엄과는 다르게 비상계엄 당시의 엄중한 국정 상황을 국민에게 알리려는 취지가 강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또한 군 투입의 인원은 250명 정도로 우발적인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숙련된 간부들로만 편성하였고 실탄 지급이 금지되었으며 유혈 사태의 절대적 방지를 지시하여 군사력 남용을 차단하였습니다. 또한 피청구인은 군 병력만으로 질서 유지와 안전 확보가 어려울 수 있다는 사실을 고려해서 경찰 인력을 투입하도록 하여 군 개입의 범위를 최소화하고 민간 질서 유지 체계를 존중하였습니다. 또한 계엄 직전에 계엄 당일 일관하여 국회의원들이 출입하는 것을 차단하지 말아라고 얘기하였습니다. 따라서 국회의원의 출입 차단 명령 하지 말라는 명령에 따라서 국회의원의 국회 진입을 막으려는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국회 외곽 둘레는 약 2.5km이고 국회의사당 건물 둘레는 570여 미터입니다. 따라서 국회 출입을 완전히 차단하는 봉쇄의 경우에 필요한 인원은 1m당 1명의 인원을 배치하는 경우 3km를 따라 최소 3,000명이 필요하고 개별 출입문에 추가 인원을 배치하는 경우에 최소 5,000명 내지 7,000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피청구인이 국방장관이 요청한 군의 병력수는 280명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부족한 인원수로서 국회가 전면적으로 봉쇄가 이루어질 수도 없었고 실제로 그러하지도 않았습니다.
피청구인은 계엄 선포 대국민 담화 이후에 병력 이동 지시를 하여야 한다고 김용현 장관에게 수차례 강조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담화 이후에 정군 지휘관 화상회의를 소집하고 그 이후에 군 병력을 이동 지시하였습니다. 계엄 당일은 국회 개원 시간이었고 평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담화 이후의 병력 이동은 국회 출입 완전 차단이 불가합니다. 그럼에도 이를 실행시킨 전관은 애초부터 피청구인에게 국회의원 및 국회 관계자 등의 국회 출입을 완전히 봉쇄할 생각이 없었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은 검찰조사에서 시민들이 국회로 몰릴 것으로 생각해서 안전사고나 질서유지 차원에서 통제를 해달라는 의미로 이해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당일 23시 6분경부터 37분경 사이에 경찰은 신분증을 확인하여 국회의원 및 관계자의 출입을 허용하였습니다. 23시 10분경 조지호 경찰청장이 피청구인과의 통화에서 김봉식 건의에 따라 신분증 확인 후 국회의원과 국회 관계자들의 국회 출입을 허용하고 있다고 보고하였고, 이에 대하여 대통령은 적절히 조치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따라서 국회 봉쇄로 출입이 불가하여 국회의원 자신의 의결권이 침해된 경우로 주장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피청구인이 국회의원 등을 체포 구금을 시도하였다는 피청구인의 두 번째 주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국회의원 등을 불법적으로 체포하라는 지시를 한 사실이 없었습니다. 김용현 장관은 이 법정에서 증언해서 피청구인으로부터 정치인 체포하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전혀 없고, 본인도 여인영 방첩사령관에게는 포고령 위반할 가능성이 있는 정치인 등의 근황을 파악하라는 지시도 얘기하였을 뿐이고 체포 지시 사실은 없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반면에 홍장원 국정원 1차장은 23시 6분경에 여인영으로부터 국회가 봉쇄되고 있고 그 체포조가 나가 있어서 이 소재 파악에 대해서 지원 부탁을 하는 그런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장원이 증언이 23시 6분경은 방첩사 요원이 평균 출동 시간인 2시간 전에 일어난 일이고, 따라서 여인영 방첩사령관도 그 당시에는 방첩사령관 부대가 출동조차 하지 않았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홍장원은 축차 검거 후에 방첩사 구금실에 감금 조사할 예정이어서 검거를 위한 위치 추적을 부탁드린다고 홍장원에게 통화하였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인영 방첩사령관은 이에 대해서 방첩사에는 구금시설이 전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홍장원의 진술은 진실성과 신빙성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본회의장의 의결정족수를 채우지 못하게 하려고 무장병력을 보낸 의원들을 물리적으로 끌어내려 했다는 피청구인의 주장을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곽종근, 이준우를 포함한 어떤 누구에게도 국회 본회의장에서 국회의원을 강제로 끌어내라고 지시한 사실이 없었습니다. 당시 15명 내외의 특전사 군인들이 본관 내에 들어가 있는 군인들이 본회의장이 어디인지도 찾지 않았을 뿐더러 국회 로비에 정문을 찾는다고 우왕좌왕하였을 뿐입니다. 곽종근은 검찰 진술에서 0시 30분경에 피청구인이 전화를 두 번째 걸어서 아직 국회 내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다고 하면서 국회 안으로 들어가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은 빨리 데리고 나와라 지시하였다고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청구인은 질서 유지에 위해서 병력을 투입하고 계엄 해제 결의가 있으면 바로 철수시키고 계엄을 해제해야 하니 국회의원과 국회 관계자들은 국회 출입을 막지 말라고 수차례 걸쳐서 김용현 장관에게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지시가 완전히 상반되는 내용을 지시를 곽종근에게 할 리가 없는 것입니다. 더더욱이 계엄 해제를 막기 위해서 국회의원을 끌어내는 엄중한 사안을 김용현 장관이 아닌 곽종근에게 지시할 리는 더욱더 없습니다. 곽종근이 국회의원을 빼라는 지시를 받았다면 자신은 국회가 아닌 지휘통제실에 있었으므로 이를 이행하기 위해서는 국회 안에 있던 707 단장인 김현태에게 이를 지시를 반드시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김현태의 이 사건 심판 증언에서 의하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없음을 증언하고 있고 이동 중에 안규백 국회의원을 만났지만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회 김현태의 진술에 의하면 국회의사당 창문을 부수고 국회에 들어간 이유는 국회의원을 끌어낼 의도가 전혀 없고 질서유지 차원에서 내부를 통제하기 위한 것이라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수방사령관은 이진우는 본심판정에서 국회에 출동할 당시에 피청구인과 김용현으로부터 국회의원을 체포하라는 지시와 국회의원의 계엄 해제 의결을 막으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없다고 일관되게 진술하고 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군이 선거관리위원회 투입해서 서버와 직원의 휴대폰을 불법 압수수색했다는 청구인의 주장에 대해서 봅니다. 헌법 제77조 3항과 계엄법 9조 1항에 의하면 계엄 선포한 경우에는 일정한 경우 영장주의 예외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은 2023년 10월 국정원의 중앙선거위 선관리 전산 시스템 점검 결과 선관위의 비협조로 극히 일부의 장비만 점검했는데도 심각한 보안 문제가 확인되어서 계엄 선포되면 선거관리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확인해달라고 김용현 장관에게 지시하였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이러한 조치는 개인의 기본권 침해하는 거리가 있는 공공기관에 대한 것이고 계엄하에서 영장주의에 엄격한 적용을 받는 영역이라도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사실 자체가 그 헌법 법률 위반에 논할 여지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경제부총리 최상목에게 국회 보조금 등 문건과 국회를 해산하고 비상입법기구를 창설하려 했다는 청구인의 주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물론 김용현 장관 역시 비상계엄이 국회 해제 요구로 인하여 오래가지 않을 것임을 알았고 김용현 장관은 이를 전제로 해서 계엄령 선포에 맞춰 형식적으로 포고령과 문건을 작성한 것일 뿐이고 이 해당 내용은 실행할 의사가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비상입법기구라고 하면 국회 해산을 전제로 하는 건데 이와 같은 입구 창설을 지시한 사실이 전혀 없고 현실적으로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국무총리 여러 부처의 협업이 필수이기 때문에 이러한 논의 자체를 한 사실이 없고 이러한 입법기구를 창설할 의도였다면 국무총리에게 이야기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건만으로서 헌법 법률 위반에 논할 수는 없다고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사유와 관련해서 정당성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판례에 의하면 대통령 탄핵을 인용 여부는 반드시 충족되어야 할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대통령의 법 위반 위배 행위가 있다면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중대한 의미를 가지는 경우라야 하고 대통령의 법 위반 행위를 통하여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경우라야 합니다. 그렇다면 피청구인의 비상계엄 선포와 그 후속 행위들이 과연 헌법 질서를 뿌리쳐야 될 만큼 중대하고 명백한 위배 행위가 있는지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비상계엄 권한 자체는 헌법 77조에 의한 합헌적인 국가 긴급권의 행사입니다. 의원들이 출입이 막히지 않았고 국회의 의장 의원들은 모두 계엄 해제 요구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하였을 만큼 의정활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계엄 해제 결의가 진행되었고 피청구인 역시 국회 계엄 해제 요구에 따라 즉시 계엄을 해제하였습니다. 헌법 질서의 전복 기도나 대통령 군이 치는 배신 행위가 였는가라는 것을 살펴보면 거대 야당의 잇단 탄핵 소추의 남발과 입법 폭거와 핵심적인 예산 삭감에 따른 행정사법 기능의 마비, 안보 치안의 위기, 선거관리 시스템 보안의 심각한 취약 등 국가 위기의 비상상황에 처하게 되었다는 피청구인의 고뇌에 찬 판단으로서 헌법 질서 전복 기도나 대통령의 국민 신임의 배신 행위로 치부할 수는 분명히 없습니다. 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모든 사정을 감안하시어 헌법 수호기관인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수호의 장치로서의 탄핵이 대통령의 민주적 정당성을 함부로 무너뜨리는 과도한 정치적 도구로 전락하지 않도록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청구를 각하하거나 기각하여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